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제가 좀 모습이 달라진 게 좀 있죠? 예, 이 머리가 짧아졌습니다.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좀 정리해 주시오라고 했더니 이제 봄이니까 좀 변해 보세요 해서 이렇게 짧게 이렇게 쫙 좀 괜찮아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봄 맨날 괜찮대. 아이 참. 그래서 오늘은 왜 유튜브를 이렇게 했냐면 어떤 여성분이 그래요. <clears throat> 폐경기가 되면 골다공증 검사를 받아야 되느냐 하는 사람이 있고, 폐경기도 유전이 되나요? 엄마가 골다공증인데 나도 유전될 수 있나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다 시시껄렁한 얘기입니다. 아이? 예. 또 어떤 분은 그래요. 이게 허리도 아프고 무릎팍도 시큰거리고 그랬는데 이것도 골다공증하고 연결돼 있나 해서, 예라이, 아휴, 아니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픈 퇴행성 관절염이지 그게 왜 골다공증이야? 아유, 우리 이 뼈다귀도 다른 조직도 세포가 신생작용을 합니다. 새로 만들어지고 죽고 새로 만들어지고 죽고 그런 그 기능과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람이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새로 만들어지는 신생작용이 활발하면 젊어지고, 만들어지는 것보다 죽여가는 이 파골이죠. 이 만드는 것보다 죽어가는 세포가 더 많으면 빨리 늙어갑니다. 그래서 만드는 건 조골세포가 하고 또 부셔지는 것은 파골세포가 해요. 그래서 젊었을 때 25살 이전까지는 조골세포가 왕성하고 25살이 넘어서부터는 파골세포가 왕성해서 사람은 서서히 늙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뼈다귀도 이런 신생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장기와 조직처럼 생기고 부서지고 합니다. 그래서 뼈다귀는 약 3년 10개월이 돼야 새 뼈로 이렇게 교체되는 그런 결과들이 있습니다. 새로 생성되는 것들이 많아져야 뼈다귀가 튼튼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른 부분에는 아프거나 이런 통증들이 나타나서 전조 증상이 나타나서 뭐가 지금 부족한 것을 알려주는데 이놈은 알려주지 않는 게 지랄이에요. 그래서 뼈다구가 뭐 마이너스 T스코어가 마이너스 2.5가 지났는데도 아무 문제 없는 거, 밖으로 나타나지 않는 게 이게 지랄이에요. 이놈이 아주 못된 놈이에요. 그러면 골다공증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이 높은 사람들, 주의해야 될 사람들, 남자보단 여자가 많고 또 체중이 저체중, 바짝 마른 말라깽이들, 그거 나중에 다 골다공증 대상자입니다. 그리고 저혈압이고 그 다음에 바짝 마른 체형이고 여기에 눈이 이렇게 쑥 들어간 사람, 이 세 가지 조건을 갖춘 사람은 어김없이 골다공증입니다. 그래서 말라깽이가 골다공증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바짝 마른 걸 너무 선호하지 마세요. 그냥 오동통한 게 제일 좋습니다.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조기 폐경이 진행된 사람, 또 40세 이전에 자연스럽게 폐경된 경우, 원래 여자는 49세를 전후해서 폐경이 진행되는데 벌써 10년 전에 그렇게 됐다는 것은 호르몬의 불균형이 벌써 10년 정도 전에 진행됐다는 겁니다. 그만큼 신장 기능이 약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성 호르몬이 감소된 남성들, 정력이 약한 사람들, 그 다음에 전립선 약을 먹는 사람들, 스테로이드 약제제를 먹는 사람들 역시 남자들은 골다공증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신피질 호르몬이나 갑상선 호르몬제 같은 약제를 복용한 경우도 골다공증이 진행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음주 흡연을 자주 하는 사람, 운동을 하지 않은 사람, 그리고 골밀도는 앞서도 얘기했지만 유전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신경안정제나 혈압약을 복용하는 사람들은 골밀도와 무관하게 뼈가 부러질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건 참고하시면 됩니다. 현대의학적으로 뼈 골밀도 건강검진 할 때 골밀도 표시는 T스코어랍니다. 그래서 T-2.0이면 평균 사람들보다, 보통 사람들보다 이 표준 편차가 이만큼 낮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T-2.5 이하는 골다공증으로 이렇게 진단을 해서 비타민 D를 먹으시오라고 해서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뼈하고 관련된 거 보면 이제 영양소가 칼슘이죠. 그래서 칼슘은 일일 섭취량이 1200mg인데 음식을 통해서 약 500에서 600mg 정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별도의 섭취를 하라고 하는데, 실제 비타민 D는 우리 햇빛을 쐬면 체내에서 합성을 하기 때문에 뭐 별다른 제제를 먹지 않더라도 햇빛을 쐬면 가능하리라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원나라 식경이나 중국에 있는 이 고서 의서에 보면 뭐라냐면 식후서행 백보다라는 얘기 나옵니다. 밥을 먹고 나서 천천히 백보보다 많이 걸어라 한 얘기가 바로 그 얘기입니다. 아주 이거 기가 막힌 과학적인 얘기입니다. 그래서 뒷짐지고 이렇게 100보 이상 서행하라 이거죠. 산책을 하다 보면 햇빛도 쐬고 소화도 잘 시키고 소화장애를 또 예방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햇빛을 1일 15분 이상 이렇게 쐬는 것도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아주 생명활동이고 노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뼈에 관련된 영양소 아까도 칼슘이라 했어요. 근데 칼슘 우유 먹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우유보다는 미꾸라지가 더 좋습니다. 미꾸라지는 비타민 A, 비타민 D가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비타민 A는 미꾸라지를 먹으면 눈 야맹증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좋은 거고, 또 이 미역국을 먹으면 칼슘이 아주 풍부합니다. 우유보다, 우유하고는 게임이 안 되죠. 분유와 맞먹을 양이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미역에. 그래서 치아와 골격 형성에 아주 필요한 그런 필요한 양을 보충할 수 있으니까 미역을 먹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미역은 뭐 다 알겠지만 산후에 자궁을 수축하거나 지혈작용을 하고, 또 요오드, 티록신 그 호르몬의 원료죠. 그 요오드가 풍부해서 심장과 혈관의 활동, 혈압도 조절하고 체온과 땀도 조절하고 신진대사 증진작용을 합니다. 이건 뭐냐면 산모들은 신진대사가 왕성하기 때문에 많은 요오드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역국을 먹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아기 낳고 나서 이렇게 뚱땡이 되는 것은 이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런 사람은 미역국을 먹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뚱땡이가 돼가지고 그때 살 빼려고 막 난리 법석을 떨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미역국을 먹는 것이 산후조리에는 최고다. 미역국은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그래서 살면서 몸이 찌뿌둥하면 그냥 미역국 끓여 먹으면 이게 알칼리성 식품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정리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역 속에는 염기성 아미노산은 이런 라미닌이 들어있어서 혈압을 내리는, 혈압을 조절하는 작용이 실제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골밀도와 관련된 이 비타민 D가 우리 몸에서의 어떤 기능과 역할을 하는지를 정리를 해야 됩니다.
골밀도가 낮으면 암 발생 위험도 높다 하는 얘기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타민 D는 뼈다귀 만드는 여기에도 관여되지만 암세포들이 영양을 흡수하기 위해서 많은 혈관을 이렇게 뽑아서 영양분을 뽑아드립니다. 그런데 이 비타민 D가 암세포와 영양을 흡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실핏줄을 이렇게 쭉 우산살처럼 이렇게 뻗쳐놓은 그 실핏줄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암을 축소시킨다라고 하는 이런 좋은 역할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해진다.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비타민 D는 뭐 뼈다귀만 튼튼한 것이 아니라 암세포도 억제할 수 있는 이런 좋은 효과를 동시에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식품에 많이 들어있느냐, 이게 또 성질 급한 양반이 그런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생선류가 좋습니다. 바다에서 생산되는 생선류는 다 좋아요. 그런 거 다 들어있으니까. 그 다음에 버섯류, 된장찌개에다 팽이버섯을 넣어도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태양빛에 말린 목이버섯이나 표고버섯, 표고버섯은 렌티난이라고 하는 이것은 항암제로 지금 활용하고 있는 실정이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나타낸다. 그래서 또 일반적으로 무말랭이에 고추잎 버무린 거 있죠. 이것도 굉장히 좋죠. 무에는 비타민 D가 1이라면 무말랭이는 14배가 증식되죠. 그래서 무말랭이에 이런 고추잎 버무린 이런 무침도 아주 골다공증 예방에 좋은 그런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이다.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바다 생선류 중에는 뭐 흑새치, 아귀, 간, 그 다음에 정어리, 그 다음에 우리가 별것도 아니라고 아주 웃기네. 무슨 메뚜기 똥구멍이나 뭐 잠자리 눈곱같이 처방하는 게 쥐치, 쥐포도 또 아주 좋습니다. 에? 그래서 쥐치도 자주 먹으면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좋은 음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타민 D는 일일 섭취할 수 있는 양이 뭐 2.5 마이크로그램인데 흑새치는 38 마이크로그램, 아귀 간에는 33 마이크로그램, 아주 풍부합니다. 그 다음에 정어리는 27 마이크로그램, 이렇게 해서 풍부한 음식들이니까 그냥 바다 생선을 드시면 좋다 할 수가 있습니다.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뼈는 이 신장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짠 음식이 이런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또 신장 기능이 좋으면 이 골밀도도 튼튼하게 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다에서 생산되는 음식이면 골밀도도 좋고 신장 기능도 좋게 한다. 이렇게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골밀도가 낮은 사람들은 쓴맛과 단맛을 줄여야 됩니다. 쓴맛과 단맛은 신장 기능을 저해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청량음료, 가공식품, 인스턴트 음식 이런 것들. 그래서 바다에서 생산되는 이런 어떤 것들도 다 좋습니다. 해초류 뭐 이런 다 좋으니까 바다에 생산되는 것들을 자주 드시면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좋은 먹을거리다. 그리고 뭐 체질상으로 보면 얼굴이 동그랗게 생긴 사람이 뭐 쓴 것, 단 것을 좋아하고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뭐 이렇게 뭐 커피, 녹차, 그 달콤한 거 이런 것들 들고 다니면서 먹는 사람, 그건 나중에 다 어김없이 골다공증 동네로 가는 기차표를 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단맛, 쓴맛을 줄이고 짠맛을 자주 먹는 것이 먼 후일, 특히 폐경 이후에 골다공증을 걱정하지 말고 그 전에, 지금 평상시 폐경 전에 쓴맛, 단맛을 줄이고 짠맛을 먹는 이런 삶의 지혜를 갖는다면 나중에 폐경 후에 발생할 수 있는 이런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좋은 이런 지혜로운 삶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주 알기 쉽게 뭐 비타민 D를 뭐 사 먹거나 뭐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점심 먹고 뭘로 미역국, 그냥 해조류 바다에 생산되는 이런 음식 먹고 그냥 하루에 15분 정도 햇빛 쐬는 것만으로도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다. 이것도 엄마가 골다공증이라 해서 나도 자식들도 골다공증이다. 골다공증은 유전되지 않습니다. 그건 생활습관병이기 때문에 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질문에 답변이 됐습니까? 여러분이 이런 뭐 얘기를 하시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일본에서 그런 실험을 했습니다. 비타민 D를 1년 동안 먹고 T스코어에 얼마만큼 변화됐는가를 봤더니 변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비타민 D를 먹지 않고 그냥 햇빛만 그냥 매일 15분 이상 쐈어요. 그 사람은 T스코어 1을 올렸습니다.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어떤 제제를 먹는다고 뭐가 보충되거나 그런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내가 스스로 이런 쓴맛과 단맛을 줄이고 그 다음에 짭조름한 이런 바다에 생산되는 먹을거리들 먹으면서 하루에 한 번씩 햇빛 15분 정도 이렇게 쐬는 생활 습관을 갖는다면 뭐 그냥 아픔 없이 골밀도가 낮아서 골다공증이 와서 그 불편함을 겪지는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골다공증이 있으면 여기서 주방 5m 진행, 5m 가는데도 막 30분씩 걸립니다. 그거 아주 불편합니다.
미리미리 지혜로운 삶을 사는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뭐 질문에 답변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질문하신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골다공증, 단 것 쓴 것 줄이고 짠 것을 먹자. 아시겠습니까? 화이팅!